자, 오늘 생각지도 않게 또 하나의 주제로 좀 이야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무거운 주제일 수 있는데, 보통 뭐 재태크 쪽에 관심이 많고 뭐 살아가는데 관심이 많은데, 보통 한 50대가 되면 가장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나의 사랑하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나의 자녀, 직장, 결혼, 뭐 이런 게 가장 걱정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 주위에도 뭐 사회적으로 성공한 그런 지인들도 다들 하나같이 나의 자녀, 나의 자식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이제 취업하기도 힘들고, 취업을 했다 하더라도 그걸 유지하기도 힘들고, 뭐 집을 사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현실인데, 최근에 이제 이런 경우가 주위에서 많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저도 제가 감히 이런 주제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좀 주제에 넘을 수 있지만, 그나마 제가 좀 다른 지인들보다는 좀 많이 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제가 자취생활을 한 19년 했습니다. 그래서 자취생활 하면서 그 친구들이나 후배들이나 그 당시에는 버스가 그 마감 시간이 있고 해가지고 뭐 택시를 타고 이렇게 귀가하는 경우가 힘들어가지고 저는 학교 앞에서 자취생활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 방에서 하룻밤을 잠을 자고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방에 한 번쯤 왔는 뭐 친구, 후배, 지인들만 해도 뭐 수백 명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하고 지금까지 연락하는 친구도 있고 연락을 못하지만 그래도 다른 친구를 통해 가지고 그 친구 소식을 듣습니다. 뭐 후배 소식이나 들어보면 그 친구가 언제 결혼했고 지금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살고 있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제가 좀 그런 이야기를 많이 알고 그 친구의 20대부터 살아온 궤적을 좀 알기 때문에 제가 이런 주제로 감히 이야기한다는 게 좀 주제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요즘 청년들이 참 힘든데 나의 사랑을 하는 자녀가 결혼을 하는데 다음과 같은 요구사항이 있다면, 직접적으로 요구하지 않겠지만 물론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은근히 이런 걸 해주기를 바란다. 첫 번째, 아파트를 사주어야 하나. 두 번째, 아파트는 사주지 못하더라 하더라도 아파트 전세금을 주어야 하나. 세 번째, 사업자금을 보태주어야 하나. 물론 직장인 경우에는 예외겠지만. 네 번째, 새 차를 사주어야 하나. 다섯 번째, 결혼 비용을 일부라도 줘야 하나. 뭐 이런 걱정부터 해가지고 결혼하고 나서 잘 살 수 있을까, 결혼 진행 상황은 지금 어떻게 되는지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궁금할 겁니다. 걱정도 많이 되고, 제가 볼 때는 자, 이런 걱정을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행복한 걱정일 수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요즘에 나의 자녀가 만약 결혼한다. 자, 아파트를 자기가 직장생활 해가지고 남자 같은 경우는 한 35세, 여자는 한 30세, 뭐 28세 됐다. 이래 봤을 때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사실 쉽지 않을 거고, 경기도 내지는 지방에서 뭐 5억짜리 내지는 한 3억짜리 아파트를 좀 저렴한 아파트를 잡아가지고 한 3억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그래도 우리 애가 좀 알뜰하게 해가지고 5천만 원 모았다. 내지는 한 1억을 모았다. 그래서 내가 한 1억 정도를 보태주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이런 걱정을 합니다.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아주 여유로운 경우에는 보태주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후배들을 봤을 때, 일단은 제가 하나 확실한 거는 아파트를 전적으로 다 사주는 경우에는 세월이 흐르니까 한 10년, 15년 이렇게 지나니까 대부분 그렇게 경제적으로 윤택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그렇고 부모가 경제적 여력이 되는데 안 준 경우는 거의 못 봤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부모 자식이라는 특수관계에 의해서 아버님께서 어머님께서 이렇게 아파트 보금자리를 구하는데 이렇게 보태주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근데 부모님이 경제적 여유가 안 돼서 도저히 해줄 수 없었는데 스스로의 힘으로 이렇게 성공하는 케이스를 거의 열에 한 7, 8은 성공하는 케이스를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나보면 자, 그런 친구들 어떻게 해서 성공하고, 자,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혜택을 받았는데 그런 친구들은 지금 왜 어려운가? 곰곰이 생각해 봤죠. 때로는 그 지인들, 친구들, 후배들 만나면서 자, 그 친구들이 대학 졸업하고 10년, 15년, 20년 동안 살아온 궤적을 봤을 때 제가 내리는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자, 스스로 힘으로 했는 친구들은 자, 돈의 가치, 즉 500만원, 1000만원, 3000만원, 5000만원, 1억의 가치를 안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가 힘들게 돈을 벌어가지고 돈을 저축해서 아파트를 샀기 때문에 이 아파트만큼은 꼭 지키고 싶어하는 이런 게 아주 강합니다. 하늘이 두 쪽 나더라도 이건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런 게 의식이 아주 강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 가지고 부모로부터 도움을 받은 친구들은 이런 돈의 어떤 액수의 가치, 이것을 잘 몰라서 직장 다니다가 사업을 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상당수 봤습니다.
아파트 전세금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제가 생각할 때는 전적으로 만약 아파트 전세금 1억 5천이다. 그럼 1억 5천을 다 보태주는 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봅니다. 한 3분의 1 정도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게 그나마 좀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고, 제가 기억나는 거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현명했던 지인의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전세금을 얻는데 한 절반 정도를 돈을 주지 않고 빌려줬습니다. 심지어는 계약서까지 써가면서 이렇게 빌려주는 걸 보고 그 당시에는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너무 냉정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 아버님이 아주 현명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지인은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아버님이 그래도 이자는 받지 않는다. 단 원금은 앞으로 4년 내에 반드시 갚아야 하는 그 단서 조항을 달면서, 그래서 그 지인은 결혼을 해가지고 4년 동안 그 아버님한테 빌린 융자금을 갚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4년이라는 시간 동안 돈이 지금 대한민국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지는 의미를 되새기면서 많이 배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세 번째, 사업자금을 보태주어야 하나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자, 부모가 자식한테 돈을 빌려준다는 것은 빌려주는 게 아니고 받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생각하고 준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사업자금을 보태주거나 빌려준다, 이건 제가 볼 때는 그 개인의 신용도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좀 은행 가면 어느 정도 사업자금 아이템만 괜찮으면 융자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방법도 적절한 방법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새 차를 사줘야 하나, 이건 더더욱 아니죠. 차는 사는 순간 감가상각이 심해지기 때문에. 자, 그런 생각도 해보고, 그 다음에 5번, 결혼 비용을 일부 더 줘야 하나. 참 이 부분이 참 아주 어려운 문제죠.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결혼한 자녀가 있으면 스스로 힘으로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상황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부모 자식 간의 어떤 정신적인 이런 관계는 유지하지만 모든 면에서는 독립할 수 있도록 스스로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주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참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많은 후배들이 지금은 나이가 들어가지고 좀 빨리 결혼한 친구는 이제 자기 자녀가 결혼하는 시점이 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친구들도 고민을 하죠. 내가 경험했던 그 어려움을 내 자식은 겪게 하지 않기 위해서 결혼할 때 어떤 도움을 줘야 될지, 아니면 나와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어떤 삶의 지혜를 스스로 터득하기를 원하는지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자녀가 직장이 좀 안정된 직장이다. 그러니까 한 20년 이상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친구다 하더라도 보통 집을 사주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보통 뭐 그런 안정된 직장이 있다 하더라도 일부 한 30%에서 50% 정도 빌려주는 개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자녀의 앞날과 그리고 부모들의 노후를 위해서 좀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주제가 제가 볼 때는 보통 30대, 40대에서는 이런 주제가 뭐 사람들 만나면 그렇게 많이 회자되지 않는데 한 50대가 되면 거의 대부분 부모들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물론 돈을 얼마나 더 상관없으니까 결혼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지만 요즘은 결혼한다고 끝이 아니고 결혼하고 와서도 쉽게 이혼도 많이 하고 뭐 헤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스스로 힘으로 독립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그런 정신적인 어떤 삶의 지혜를 스스로 터득하는 그런 게 제가 볼 때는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가장 현명한 그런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부모들이 자식이 결혼한다고 하면 자기 재산의 일부를 떼어주거나 이렇게 해서 특히 사업을 하는 경우가 가장 위험한 케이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도 어떤 사회적인 경험, 노하우가 없는 상태에서 사업을 해서 실패하게 되면 부모님의 재산이 많은 경우는 상관없지만 부모님 재산도 이제 없어지게 되면 노후도 힘들어지고 자식은 또 사업을 한번 해봤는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직장 생활은 또 힘들어지고 해서 한 가정이 무너지는 이런 경우가 적지 않다는 걸 봅니다. 그래서 모쪼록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좀 어렵고 힘든 선택일 수 있습니다만은 부모가 자녀를 지켜봐주고 떠나보내는 입장에서 스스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너무 많은 어떤 혜택을 주는 것은 오히려 자녀에게 그 삶이 힘들어지는 그런 선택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런 주제가 제가 이야기하는 게 맞다고도 말할 수 없고 어떻게 보면 뭐 틀린 이야기도 아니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참 선택하기 쉽지 않은 그런 것은 분명합니다. 모쪼록 부모님들의 현명한 판단과 자녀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